안녕하세요. 땅프로TV 공인중개사 이소장입니다. 오늘은 최근 대구 신공항 이전이 확정되어 지가가 한창 뛰고 있는 경상북도 의성군 안평면의 최초 매매 가격에서 이천만 원 내려서 칠천만 원에 급매로 나온 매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마을을 지나 산 아래의 우리 땅의 지목은 전과 답이고 면적은 육천백십삼 제곱미터 천팔백사십구 평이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매매가격은 칠천만 원, 급매물입니다. 주차된 이곳부터 우리 땅입니다. 장비를 사용해서 평탄 작업해놓은 상태입니다.
위에서 바라본 우리 땅 모습입니다. 사정상 최초 가격에서 이천만 원 내려서 칠천만 원에 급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